위아래로 엄청 큰 폭으로 움직이진 않는데 좀 <laughs>
<laughs> 위에서 계속 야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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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
드릉드릉!
드릉드릉
안녕하세요. 드릉드릉티비의 로브리.
쭈입니다.
오늘 할 것은 요즘 유행하고 있다는 MBTI 빙고판 보셨나요 혹시? 저도 모르고 있다가 갑자기 쭈유님이 로브리 로브리 이거 하자! 이거 하자 하자 해서 하게 됐습니다.
그렇습니다. 이름하여 MBTI 빙고! 박수 세 번 시작!
따당! 자,
일단 서로의 엠비티아이가 뭔지 말씀해 보시죠.
음. 저는 원래 인구의 이 퍼센트밖에 없다던 이엔에프피였는데 얼마 전에 이제 약간 너무 집에 갇혀 있어서 그런가 I로 바뀌었어요.
<laughs> 맞아.
그래서 이제는 아이엔에프피로 바뀌었고요.
저는 아이엔티제이입니다. 여자한테 소수점으로 있다는 그 아이엔티제이.
음. 근데 퍼센테이지가 이게 뭐 믿을만한가 모르겠어요.
모르겠어요. 제 주변에 아이엔티제이 진짜 많아요.
어, 그것도 그렇고 뭐 물어보면 다 이 퍼센트, 영 점 몇 퍼센트인데 <laughs> 어, 내 주변에 깔렸어 아주 그냥.
그러니까 말이야. 인구가 한 십 퍼센트밖에 없나 봐. <laughs> 그중에서 이 퍼센트인 거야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몇 개나 빙고가 됐는지 한번 봅시다.
INFP 손 들으세요.
손.
손.
음.
근데 제가 대충 봤거든요. <laughs> 아이고 뭐 올빙고야. <laughs> 내 성격 알고 있지 이분. 어? 내 성격이야 너무.
어.
하나씩 해봅시다.
시작!
근데 처음부터 너무 너무 이거 팩폭이에요. 순살되겠어. 야, 몽상가적 기질이 있다. 음, 있다.
맞아.
제가 생각이 진짜 많거든요. 모든 거에 제 인생을 약간 <laughs> 비추어서 생각하는, 제가 좀 소위 말하는 약간 진지충이에요. 좀. 음, 모든 것은 인생이다.
항상 하는 말이 그거예요. 내가 생각해봤는데. <laughs> 계속 내가 생각해봤는데 생각을 언제 멈출지 모르겠어. 하여튼 생각이 많으신 분이.
넌 들어. <laughs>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있는 게 정신 세계에 관심이 많다.
뭐 그게 그거지 뭐.
어, 뭐 이게 비슷한 말 아닐까요?
<laughs>
생각하는 거는 인생뿐만 아니라 그냥 별의별 생각이 많아요.
그 저, 저희 고양이한테들도 명언 막 얘기하고 있더라고요.
인생은 이런 거야, 소금아.
그러니까 약간 꼰대?
음, 다음! 자, 분위기를 잘 탄다.
이거 맞아.
어, 이것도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INFP 전에 이엔에프피였기 때문에 분위기를 되게 잘 맞춰주고 잘 타요.
음.
어, 그래서 이것도 맞는 것 같아요. 즉흥적인 걸 즐김. 맞아요. 이건 진짜 맞아요. 뭔가 계획적이어야 하는 순간도 있는데 즉흥적이어야 하는 순간도 필요하다고 하는 쪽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저 혼자 여행을 가면은 여행 계획을 안 짜고 가요. 즉흥적인 곳에서 오는 추억들이 더 깊게 새겨질 때가 있어서 저는 진짜 즉흥적인 거 좋아해요. 예술에 관심. 아, 이것도 맞는 것 같아요.
이건 뭐
제가 있는 쪽 자체가 예술 쪽이죠?
그쵸?
그렇다 보니까 관심이 없을 수 없죠.
음.
패스! 계절 변화에 민감하다. 이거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아요. 계절 바뀌면 생각이 약간 어, 농축이 약간 좀 더 짙어진다 해야 되나?
더 많아져. <laughs>
아, 인생.
감정 기복이 심한 편이다. 저는 이건 조금 아닌 것 같아요. 쭈유님이 생각하기엔 어떤 것 같아요?
음. 막 안 좋은 쪽으로 기복이 심하지는 않아요. 근데 좋은 쪽으로 기복이 심해. 혼자 주크박스 돼가지고 막 와! 이러면서 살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만 아니면 괜찮아.
아, 반박 못하겠다.
어.
아, 맞아요. 저는 부정적으로 막 이렇게 위아래로 엄청 큰 폭으로 움직이진 않는데 좀 <laughs>
음. <laughs> 위에서 계속 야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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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움직여.
아니, 이렇게 말하면 <laughs> 내 이미지 뭐가 되냐고. 또라이인가? 그리고 맡은 일에는 완벽을 추구하는 것 같아요. 제가 한 일에는 완벽을 좀 추구하는 경향이 있어요. 이제 같이 하려고 하는 쪽이 이제 좀 고생하는 편이죠.
음. 갑자기 생각난다. 디자인을 해갖고 루블님 드리려고 했던 적이 있는데 이게 최선이야? 막 이러시더라고요.
이게 쑥쑥 해가지고 저한테 보여주는 게 너무 아, 안타까운 거예요. 어, 좀만 더 하면 더 잘 나올 것 같은데, 그래서 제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최선이야?
제가 거의 직원이었어요. 갑자기.
그래서 더 잘 나왔잖아요.
어이가 없죠?
이거 안 찍을래요. <laughs> 대의를 위해 기꺼이 희생. 전사로 변신?
이거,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. 이렇게 음. 총 떼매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.
어, 맞아요. 책임지는 걸 그렇게 이렇게, 이렇게 말하면 또 이상한 쓰레기 되는 것 같아.
<laughs>
이거 안 찍을래요. <laughs> 대의를 위해서 막 주도하고 막 이런 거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. 이게 아이엔에프피로 바뀌면서 사람을 좋아하는데 사람을 상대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게 됐어요. 하여튼 그래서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. 삐.
X.
내 사람과는 밤새 수다 가능. 어.
이미 하고 있지 뭐. <laughs> 아유, 저희 새벽에 무슨 네 시간씩 통화해요.
<laughs> 서로 안 끊어. 이야기가 끊이지가 않아.
막바지쯤 이르면 매번 하는 얘기 하거든요. 근데 매번 그냥 웃겨. 그래갖고 그냥 계속 얘기해요.
맞아요. 특정 부분에선 융통성 제로?
근데 저희 직업군 자체가 융통성 제로가 될 수가 없지 않나?
음, 상업적인 디자이너가 융통성이 없으면 <laughs> 이건 고여서 썩어요. 논리적보단 감정적.
어.
아, 이거 맞는 것 같아요. 제...
동그라미.
아...
뭐 말을, 말해 뭐해. 이제 입 아파요. <laughs>
맞아요. 제가 감정에 호소하며 이야기하는 게 조금 더 있는 것 같아요. 뭔가 그럼 좀 안 되지 않을까?
음.
그래서 <laughs> 다음 비전.
음, 맞.
<laughs> 이거 너무 뼈 때리는 말이어서 나 순설됐어. 비전은 확실, 현실은 불확실.
불확실.
지금이죠?
동그라미.
뭐 유튜브 하는 것도 뭐 비전은 있지. 뭐 어, 내 직업 자체가 비전은 있어.
그럼. 그럼.
근데 내 인생이 불확실한 뿐이야. 다음. 자기 반성을 자주 하는 편. 근데 이거는 생각이 많다 보니까 모든 사람에게서 저의 나쁜 모습을 보고 아, 난 저러지 말아야지 <laughs> 약간 이런 타입이어서 제가 싫어하는 건 하지 말자라는 주의가 있어서 좀 반성을 좀 많이 해요. 다음. 비문학보단 문학. 어. 근데 이거는 예전 같으면 진짜 yes! 이럴 것 같은데 <laughs> 요즘에는 모르겠어요.
어.
막 자존감 책이라던가 문학책보다는 좀 자서전? 약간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보게 되더라고요.
음.
그래서 X. 갇혀있는 기분. 이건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.
몰라. 이거 뭐야? 글을 이상하게 쓴 게 아이엔에프피인가? <laughs> 서 있는 기분.
<laughs> <laughs> 자자라 내 기분. <laughs> 상대방의 말에 민감한 편. 아, 이건 진짜 맞아요. 물론 이제 저도 말을 조심하려고 하는 편인데 이제 상대방 말에도 되게 민감하게 좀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. 뭔가 저렇게 말하는 건 다른 의미가 있지 않을까. 패스. 반복되는 일상이 싫다. 아, 이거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회사를 나오게 된 것 중에 하나도 이 이유가 없다 하면 거짓말인 것 같아요.
음,
너무 집, 회사, 집, 회사, 집, 회사가 너무 싫었거든요.
맞아.
근데 나와도 집, 작업실, 집, <laughs> 작업실.
음. 아, 그래, 그래도 이제는 집 산책, <laughs> 작업실.
어, 맞아. 근데 좀 자유롭긴 하죠.
그러니까, 어, 자유롭,
저는 지금 인생이 더 좋긴 한 것 같아요. 너무 반복적이지 않고 만나는 사람도 매번 바뀌고 이러니까. 유행보단 개성 있는 스타일. 반반?
반반.
음, 저는 유행을 아예 무시한다고 하기에는 좀 따르는 편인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유행을 너무 따라한다기보다는 옷을 보면 또 내 개성, 제 개성이 있거든요.
음, 맞아.
그래서 이거는 X.
X.
이상주의자. 음, 맞는 것 같아요. 거의 맞는 것 같아요. 열정적인 중재자. 에휴, 피곤하지 뭐야. 인생 살기 피곤해. 자, 아이엔에프피는 여기까지고요. 바로 다음 편에 아이엔티제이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.